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무역협회 이비즈 지원본부의 전지훈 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짧은 시간 동안 설명을 드릴 부분은 바로 저희 무역협회가 지원하는 수많은 사업이 있습니다. 그 사업들 중에 온라인으로 수출을 지원하는 사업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게 제가 몸 담고 있는 그 이비즈 지원본부가 지원을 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감이 안 오실 수 있는데 온라인으로 어떻게 수출을 하는지 일단은 파워포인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드신 제품, 소중한 제품을 알리기 위해서, 해외 바이어한테 알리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쓰실 겁니다. 본 사진은 그 해외 유명한 전시회에 나가셔서 제품을 홍보할 수도 있겠고요. 하지만 비용적인 부분, 그다음에 시간적인 부분 많이 필요할 겁니다. 두 번째는 아마존이라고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아마존이 뭐 미국 시장에서는 특히나 구글, 그러니까 상품 검색은 아마존에서 하라는 말이, 말도 있듯이 아마존이 그만큼 강력한 어떤 상품 판매하는 플랫폼으로 부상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존이 아마존 비즈니스라는 또 별도의 그런 운영 플랫폼을 운영을 한다 그럽니다. 저도 이제 그거는 협력을 하면서 알게 된 부분인데, 그래서 아마존이 비투씨뿐만 아니라 비투비로 어떤 본인 제품들을 팔기 위한 그런 하나의 채널로서 또 활용이 가능하신 부분이고요. 관심 있으시면 요거는 한번 구글 쪽에 검색을 하시면 관련 정보를 얻어보실 수 있을 거고요. 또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도 단순한 어떤 뭐 친구 공유라든지 에스엔에스로 활용하는 걸 넘어서 어 실제 에스엔에스에서 물, 내 물건을 팔 수 있는 그런 페이스북 비즈니스도 등장을 했고요. 하지만 이런 늘어나는 온라인 판로 개척 방법 중에서 과연 우리 회사에 맞는 그런 채널, 그런 플랫폼은 뭔지 궁금하시고 고민도 많으실 겁니다. 여기 위에 보이시는 것처럼 과연 내 제품에 맞는 알맞은 해외 마케팅 플랫폼의 제목은 무엇인지 항상 궁금해 하실 거고요. 그런 답을 얻기 위해서 몇 가지 질문을 던지실 거예요. 첫 번째는 나는 혼자 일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해외 마케팅 인력이 한두 명밖에 없으실 건데 정말 간편한지, 간편하기만 하면 되나, 믿을만한지, 두 가지는 괜찮은데 과연 진짜 바이어를 만날 수 있는지, 그건 바이어를 만날 수 있다고 했는데 과연 사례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충족이 되시면 믿으실 수 있는 그런 온라인 수출 방법이 될 수 있다고 보고요. 그거에 대한 하나의 뭐 완벽하진 않지만 하나의 솔루션으로 저희가 트레이드 코리아라는 플랫폼을 협회가 운영을 하고 있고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세 가지 장점이 있고요. 첫 번째는 Experienced Team of Expert, 품목에 대한 전문가들이 계시고, 그리고 바이어 디비가 있습니다. 저희 무역협회가 이천팔 년부터 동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축적해 놓은 백오십만여 건 이상의 바이어 디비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정말 파워풀한 마케팅 툴입니다. 뭐 더 강력한 방법도 있겠지만 저희 협회가 가지고 있는 자산, 그리고 협회가 구축할 수 있는 네트워킹을 최대한 활용한 그런 마케팅 툴이 있다고 보시면 이 세 가지 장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트레이드 코리아 닷컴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미 이용을 하신 스타트업 여러분들도 계실 거고 처음 들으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름만 들어보시면 한 번쯤 어, 검색을 해보시면 트레이드 코리아가 비투비 플랫폼으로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다는 것을 알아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일단 굉장한 간편하게 무료로 회원을 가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 회원 가입하실 수 있고, 단순한 텍스트 위주의 상품 등록이 아니고 영상하고 이미지를 활용해서 좀 더 내 제품을 해외 바이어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상품 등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번 상품 등록을 하시면 어, 저희 쪽에 가입한 해외 기업 회원이 한 팔만 기업 회원이 됩니다. 그 기업 회원 대상으로 어, 홍보 프로모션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매달 둘째 주 정도쯤에 그 우수회원 해외 홍보 서비스라고 저희 무역협회 트레이드 코리아 닷컴 그 공지사항을 통해서 매달 홍보가 나갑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에 신청을 하시고 선정이 되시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어, 작지만 좀 안 보일 수 있지만 그 저희 트레이드 코리아 닷컴 메인 페이지에 본인 제품이 어, 칠 일간 노출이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팔만 해외 회원 대상으로 이 뉴스레터를 매일 발송을 하는데요. 그 뉴스레터를 본인 제품을 담아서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매달 그 이달의 상품이라는 그 트레이드 코리아 사이트 안에 온라인 전시관을 매달 그 구성을 하는데요. 거기에 상품을 전시를 하실 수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등록된 상품 이미지를 제가 몇 가, 몇 개 좀 캡처를 해봤는데요. 이런 감각적인 이미지의 사진들을 찍어서 어, 상품을 홍보를 하고 계시고요. 여기 보이는 제품은 이제 전기 없이 그 이제 전등을, 전등 기능을 하는 그런 제품이고요. 여기는 이제 뭐 많이 보셨겠지만 뭐 레스토랑 같은 데서 무선으로 종업원 호출할 때 쓰는 그런 어, 기, 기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상품 등록이 저희가 통계를 보니까 하루에 약 오십삼 건의 한국 제품들이 트레이드 코리아를 통해서 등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한국 그 기업분들이 이미 이용을 하고 계시고요.
그럼 사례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 기기는 그 자동차 거치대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어, 스마트폰 거치대. 근데 저희가 이제 우수회원 해외 홍보 서비스를 이 업체가 신청을 해서 트레이드 코리아 닷컴에 칠 일간 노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미국, 그다음에 홍콩, 그다음에 유에이이 바이어로부터 inquiry가 그 루트를 타고 들어왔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그 중에 홍콩하고 두바이, 유에이이 쪽에 바이어와 수출 계약까지 체결을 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럼 하나하나 좀 트레이드 코리아 닷컴만의 장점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경험 많은 제가 전문가분들의 그런 구성된 팀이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보시는 사진처럼 정말 잘 조화로운 오케스트라처럼 저희 무역협회도 이천팔 년부터 이런 전문가분들을 이제 같이 사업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그 스물세 명의 인원이 씨비티 마케팅 센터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의 온라인 수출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분들이 다양한 매칭 서비스를, 어, 품목에 맞게끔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여러분들이 보시는 트레이드 코리아 닷컴 화면뿐만 아니라 저희가 콤스라고 기타 omnichannel 마케팅 시스템을 별도로 구축을 했습니다. 이거는 그 다양한 저희 홍보 루트를 통해서 들어오는 inquiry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처리를 하실 수도 있지만 그런 매칭 담당하시는 분들이 그런 inquiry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실제 수출 계약까지 이어질 수 있게끔, 어, 지원을 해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저희가 이제 이런 통계 수치로 매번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은 놓치지 않고 이제 계약까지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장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이어 디비를 보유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직접 저희 무역협회가 보유한 바이어 디비를 활용을 해서 해외 마케팅을 하실 수가 있는 점입니다. 전 세계 약 백오십구만 바이어 디비가 있고요. 저희가 매년 일정 부분의 예산을 투입을 해서 사실 바이어 디비라는 게 구입을 하고 나서 뭐 이, 삼 년 지나면 담당자 바뀌고 뭐 생산하는, 그다음에 수입하는 품목이 바뀌기 때문에 매번 업데이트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희가 주기적으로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상시적으로 쓸 수 있는 바이어 디비 수를 어 그래도 저희가 등급별로 분류를 하지만 이십에서 삼십만 여건의 바이어 디비는 해외 마케팅에 직접 활용을 하실 수 있게끔 유효, 유효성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그런 바이어의 그런 컨택 포인트뿐만 아니라 바이어들이 직접 한국 시장에서 나는 어떤 제품을 구매를 하고 싶다, 소싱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오퍼 정보까지도 트레이드 코리아 닷컴 사이트에 저희가 게재를 해놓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미지를 보시면 바잉 니즈라고 이제 트레이드 코리아 닷컴 들어오시면 보실 수 있는 화면인데요. 다양한, 정말 다양한 국가에서 어떤 제품을 이제 나는 찾고 있다라는 정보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제품이, 여러분들의 서비스가 해당이 되면 요 신청 서비스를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희가 위에 보시는 이미지처럼 매달 글로벌 유통 바이어 대상으로 저희가 이제 글로벌 상시 거래 알선이라는 서비스를 합니다. 오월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그 영국의 막스 앤 스펜서, 그리고 이거는 인도네시아 왓슨스라는 기업인데, 이런 세 기업에서 특정 여기 보시면 소싱 품목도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런 한국 그 품목을 취급하는 한국 회사를 찾고 있다라는 그런 정보를 저희가 공개를 하는 거고요. 여기에 해당이 되시면 신청을 하시면 저희가 그 기업을 모아서 이 바이어한테 추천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매칭이 일어나는 경우고요. 어, 요거는 일단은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이어 디비를 축적하는 그런 과정 중에 하나로 그 바이어들이 직접 나는 어떤 제품을 원하고 있는지, 어떤 제품을 찾고 있는지, 어떤 서비스를 찾고 있는지를 바이어가 직접 신청을 합니다. 그러면 그런 정보들을 모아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쉽게, 그리고 저희 매칭팀도 이 정보를 가지고 맞는 한국 셀러와 맞는 해외 바이어를 연결을 시켜드리는 거고요. 이런 정보가 바이어로부터 저희가 매달 한 사백 건 이상씩 접수가 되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는 주소를 제가 조그맣게 써놨는데 트레이드 코리아의 이제 국문 버전이고요. 앞에 이제 케이알 점 트레이드 코리아 닷 컴이라고 저희가 그 유알엘이 돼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오시면 바이어 디비 타겟 마케팅이라는 서비스가 있어요. 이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그런 바이어 디비를 여러분들이 직접 국가, 키워드, 카테고리로 검색을 하셔가지고 원하는 바이어를 추출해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바이어를 추출해 내신 후에 어, 여러분 상품의 그런 텍스트 정보라든지 이미지 정보라든지 이런 거를 입혀서 거래 제의서를 발송을 하는 그런 서비스고요. 어, 실제 바이어를 어떻게 만날지를 처음에 딱 시작을 하시면 난감하신 부분이 많으실 텐데, 이런 바이어 디비, 축적된 바이어 디비를 활용한 이런 거래 제의서 발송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면 어, 내가 몰랐던 정말 뭐 저런 국가에서도 내 제품을 찾고 있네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그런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사례를 하나 보면은 요거는 이제 헤어 그, 그 트리트먼트 쪽 제품인데요. 정말 그 귀엽고 그다음에 좀 독창적인 디자인으로 색깔마다 좀 특색 있게 디자인을 한 제품입니다. 헤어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글로벌 유통 바이어가 한국 제품을 찾고 있다는 그런 소싱 정보를 파악을 해서 트레이드 코리아에 아까 말씀드린 그런 글로벌 유통 바이어 상시거래 알선 서비스를 오픈을 했고요. 그걸 보고 한국 회사가 신청을 해서 연결이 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온라인상에서만 만난 게 아니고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홍콩에 그 실제 박람회를 또 참여를 해서 온라인 오프라인이 서로 만나서 이어져서 실제 수, 수출 계약까지 이어진 그런 성공 사례라고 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마케팅 툴에 대해서 몇 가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 무역협회 트레이드 코리아 닷컴 사이트가 아까 말씀드린 팔만 기업 회원, 그리고 뭐 전체 회원 수를 말씀드리면 한 이십육만 회원이 있는데, 그 회원을 통해서 많이 홍보가 되긴 하지만 저희 사이트만으로도 부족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다 많이 아시, 들어보셨겠지만 알리바바 닷컴, 그다음에 글로벌 소시스 닷컴이라는 정말 해외의 유명한 비투비 이마켓플레이스를 활용을 해서 저희 트레이드 코리아에만 상품 등록해서 홍보가 되시는 게 아니고 이런 사이트에 연계돼서 홍보가 되실 수 있게끔 저희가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이제 글로벌 비투비 전시회 홍보가 있고요. 이거는 직접 해외 전시회에 나가실 수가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그 소비재라든지 아이티 기기 같은 거를 샘플을 모아서 대신 전시회에 출장 지원을 해서 상담을 하고 후속 관리를 해드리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들을 활용을 해서 저희 트레이드 코리아 서비스뿐만 아니라 거기에 등록된 여러분들의 제품들을 어, 그때그때 업데이트하면서 홍보를 해드리는 그런 사업입니다. 마지막으로 프리미엄 매칭 서비스가 있고요. 요거는 제가 잠시 후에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글로벌 소시스 <clears throat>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홍콩 기반으로 한 이제 비투비 이마켓플레이스인데요. 여기 이 사이트를 활용하는 바이어 수가 약 한 백사십만 바이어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 트레이드 코리아 이용하는 바이어 플러스 요 글로벌 소시스까지 어, 본인 제품들을, 여러분들의 제품들을 홍보를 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 무역협회 계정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홍보가 됩니다. 그리고 알리바바 닷컴의 그런 저희가 캡처한 이미지고요. 이거는 저희가 이제 최근에 홍콩 쪽에 아이티 글로벌 전시회가 있어가지고 그런 관심 있는 기업들을 모집을 해서 직접 출장을 가실 수가 없는 경우에 저희가 이런 샘플들을 받아다가 어, 부스를 어, 임차를 해서 이렇게 홍보를 해드리는 사업이고요. 이렇게 하면 저희가 이제 사실 바이어 입장에서는 한번 와서 한국에 정말 참신한 제품들을 한 자리에서 짧게 많이 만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저희도 그런 바이어들에게 다양한 제품들을 소개를 해주, 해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같은데 저희가 이제 트레이드 코리아에 올라온 제품들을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런 다양한 저희 한국 제품에 관심 있는 에스엔에스 유저들, 그리고 저희 무역협회와 뭐 친구를 맺은 그런 바이어들과 이런 상품 정보들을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말씀을 이제 여러 가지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여기 또 이제 오늘 이 자리까지 또 오신 스타트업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만을 위한 또 몇 가지 좀 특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프리미엄 매칭 서비스라고 사실은 이제 연초부터 작년부터 이제 시작은 했는데 여러 가지 서비스 중에서 어떤 게 맞는지 본인들이 직접 트레이드 코리아 상품 등록을 하고 신청을 하실 수도 있지만 정말 맞는 그런 사업이 모르실 경우에는 저희 아까 말씀드린 그런 품목별 매칭 담당자분들이 원하는 맞는 그런 마케팅 플랫폼 툴을 이용을 해서 홍보를 해드리는 그런 사업이고요. 어, 실질적으로 이런 프리미엄 매칭 서비스를 받는 기업이 지금 한 구십여 개사가 있는데 지금까지의 전체 수출, 이 저희 이런 일련의 이런 마케팅 과정을 통해서 수출 실적이 한 칠백칠십만 불이 났는데 그중에 십 퍼센트 이상이 이 프리미엄 매칭 그룹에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그 요번 유월 달 중에, 다음 달이죠. 다음 달 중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 대상으로 저희가 이메일 홍보를 해서 이 프리미엄 매칭 서비스에 대한 사전 신청서를 받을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저희가 이제 제품 경쟁력이라든지 수출 의지라든지 시장성을 고려를 해서 저희 프리미엄 대상군으로 이제 포함을 시켜서 지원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기본 조건으로는 일단은 트레이드 코리아 닷컴에 가입이 또 돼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아직 가입을 안 하셨거나 아니면 예전에 가입하고 한 번도 안 들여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이트 한번 들어오셔서 가입하시고, 저희가 유월 중에 무역협회 이름으로 요 안내 메일이 나갔을 때 관련 정보를 취합을 해가지고 저희 쪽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어, 또 별도의 그 수출, 온라인 수출 지원을 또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고요. 제 이제 여기 연락처가 있으니까 관련해서 조금 궁금하신 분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메일이나 전화 주시면은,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지훈 과장.